오늘은 저의 20대 마지막 생일입니다. 지금 3일째 똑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 아침 7시인데 저의 20대 마지막 생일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laughs> 저희 생일 아침은 엄마가 차려준 미역국이 아니라 내가 직접 사온 짬뽕과 김밥입니다. 저희 엄마는 저기서 춤추고 있어요. <laughs> 아침 일찍부터 왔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아, 정말 짜증나. 저를 낳아준 엄마는 저를 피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기 있어요. <laughs> 저를 낳아준 사람이 저를 낳아준 날 저를 피하고 있어요. 나의 <laughs> 한번 나와보세요. <laughs> 저를 <laughs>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정식당에 갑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좀 펴드릴게요. 4코스, 5코스?
밑에 있잖아.
응.
그래서 5코스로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은데? 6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드시면 돼요.
응.
어때요? 카르파초 맛은? 뭔 맛인지 모르겠어? <laughs>
평소에 먹던 맛이 아니라서.
이거는 처음 먹어본 맛인데 맛있음. 이거는 그냥 트러플 맛. 부드럽습니다, 아주. 이거는 아주 바삭바삭하고 소스는 동남아 맛.
네, 고소하고
<laughs> 동남아 향이 확 납니다. 이거는 크림치즈 맛이 나가지고 유리 씨가 싫어했어요.
아몬드랑
이거는 상큼.
끊어.
<laughs> 드셔보세요. 무슨 맛이야?
고기맛.
난 소원 빌 거야.
빨리 필요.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돌하르방을 참수시켰어요. <laughs> 안에는 뭐지 이게?
팥. 아, 팥 아니야?
쑥이랑 팥이 들어있어요. 쑥이랑 팥인데? 아주 코딱지만한 마카. <laughs>
아주 자그마한. 응?
코딱지만한 <laughs>
자그마한.
마카롱입니다.
왜?
시끄러워. <laughs>
새그럽다고?
찾는 입구가 더럽게 어려워요. <laughs>
우리가 못 찾아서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입구 다, 귀 아파. 어우, 귀 아프다. 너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귀가 멍한.
시그니엘에 들어왔습니다. 따라라르르. 방이 엄청 커요. 여기가 시그니엘 프리미어 twin. Twin bed인데 single bed도 2명 잘 수 있을 만큼 큽니다. 여기 소파가 있고 여기가 이제 view. 밤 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물은 기본이 에비앙이고, 그리고 네스프레소 머신 열면, 아이고, 안에는 먹으면 안 되는 것들. <laughs> 여기는 쿠키인데 쿠키 구성이 되게 좋음. 어차피 안 먹을 거지만 뭐 길리안이나 이런 게 있고, 이렇게 드롱기 주전자 포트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안에는 컵. 여기 와인잔도 있습니다. 와인잔도 있고 샴페인잔도 있고 잔도 종류별로 있는데 아주 상태가 깨끗해요. 오, 좋니? 여기서 보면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대망의 화장실. 너무너무 너무 고급집니다. 너무 고급져요. 여기 밑에 가운이 있어요. 딱 봐도 엄청 두터워 보이죠? 그리고 저 체중계인 것 같고, 여기 어메니티는 딥티크입니다. 여기 딥티크인 거 유명하죠? 좋아하는 딥티크고, 이렇게 세면대가 두 개 있어서 각자 하나씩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면은 화장대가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거지 같지? 여기 화장대 있고, 서랍도 이렇게 있네. 서랍 안에는 헤어드라이어 있고, 여기 미용 티슈, 옆에 문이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열면은 밖에 옷장과 문으로 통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변기. 아주 집중이 잘 될 것 같아요. 자동으로 이렇게 센서가. 변기고요. 그리고 욕조. 욕조 여기 view 뚫려 있는 거 있는데 그거 굳이 extra charge 안 내고 여기로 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Bath tea가 있어요. 시그니엘 bath tea. 요거 이따가 해야지. 엄마한테 양보하겠습니다. Bath tea고 이건 뭐지? Bath salt. Tea랑 salt가 다 들어있어요. 이것도 있고, 미끄럼 방지. 좋네요. 오, 좋아, 좋아. 그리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더 달라고 하고 싶어. 샤워젤, 샴푸, 컨디셔너. 그리고 요런 거 있는 거 너무 좋아. 냠냠. <laughs> 엄마, 나 피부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너 엄마 피부 닮았어. 왜? 인정 못해?
응.
왜? 왜 인정 못하는데?
나 내 노력으로 피부가 좋아졌어. 롯데월드가 보여요.
그래, 봤어.
봤어?
여기 놀이기구 타던데? 동글동글하고 막 돌아가. 나 제일 사람 없는 줄 알았거든?
사람 진짜 없다, 근데.
근데 사람 하나도 없는데 이게 평일이잖아. 그 코로나고. 근데 저기 안에 있잖아. 빙빙 도는 거 있지? 원으로 된 거.
응.
저거 아까 돌아가.
나도 돌아가 다니는데.
저거 지금 돌아가던데? 근데 누가 탔으니까 돌아가겠지?
나도 타고 싶어.
타. 아.
좋은데.
화장실이 겁나 커서 놀라서 사진 찍습니다. <laughs> 여기 칸에 들어왔는데 화장실이 이렇게 커. 대박. 저희는 또 집을 보러 가요. 너무 지겨워요. 짜증나요. 저는 우울해요. 전 너무 짜증나요.
언제 내일? 눌러?
케이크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크다.
예쁘다, 야.
오늘 저기 겨울노래 구출작전 그거 하는 거잖아. 아, 진짜요? 그럼 오늘 뭐 하는 건지 알고? 모르지, 그래서 와가지고 들으려고.
먹읍시다.
뭐?
시그니엘이랑 네스프레소에서 하는 거면 색깔마다 다 달라.
그러니까 그거 그랬어.
근데 이거 시그니엘에서만 파는 캡슐이래.
응. 나는 이거 한 장씩 남아있어.